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여러분, 멍에가 뭔지 아십니까? 멍에 보신, 보신 적 있습니까? 밭이나 논을 갈기 위해서 소 두 마리 위에 얹어 놓아서 두 마리가 함께 끌게, 끌고 가게 하는 기구입니다. 네, 아시나 보죠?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말씀은 믿음의 길을 갈 때 믿지 않는 자와 동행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멍에를 매면은 같은 방향으로, 같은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마, 소 한 마리는 일로 가고 다른 한 마리는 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멍에를 메어 놓으면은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믿는, 믿지 아니하는 자와 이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말씀은 어, 결혼에도 적용이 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배우자와 결혼하면 어떻게 되죠? 힘들어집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처음부터 거들떠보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믿게 되겠지 하는 어리석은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작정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을, 좋아 보이는 사람을 선택하지 말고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결혼하고 이, 삼 년이면은 없어질 그 감정에 치우쳐서 배우자를 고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리서치에 의하면은 사랑이란 현상은 결혼한 후 이, 삼 년이면 없어진다고 합니다. 길어야 사 년을 못 넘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콩깍, 콩, 콩깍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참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구성 요소가 뭔지 아십니까? 뭐든지 다 줄 수 있을 것 같고 심장이 콩닥, 콩, 콩닥콩닥 뛰는 그 감정이 사랑입니까? 물론 감정이 사랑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감정이 사랑의 전부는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의지입니다. Commitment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로 받아들였으면 사랑하기로 commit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도 그런 콩닥콩닥하는 마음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긴 하지만 commitment를 가지고 사랑하실까요? 이 성경이 영어로 뭐죠? Old Testament, New Testament죠. 그의 다른 말로 뭐죠?
약속이에요, 약속. Covenant. Old Covenant, Old, uh, New Covenant. 그런 게 커버넌트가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님 자신과 우리 사이에 만드시는 약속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쭉 보여주셨습니다. 인, 이, 그 히스, 인간의 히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commit하시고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성경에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것도 commitment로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감정만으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사, 그런, 다르지 않습니다. 감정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정도 무시는 하지 못할 거라고 또 말씀드렸죠. 감정과 의지가 사랑의 구성 요소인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감정만 갖고 결혼하면 이, 삼 년 후에 쫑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나누길 바라고, 어, 상대가 믿음이 없어도 나만 사랑하면 되지, 차차 믿음을 가지면 될 거야, 이런 어린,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다 믿음 있는 사람은 또 아닙니다. 잘 고르셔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 제대로 된 대우를 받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예수님 믿는다고 믿습니다 얘기했죠. 그것이 뭐죠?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하면 예수 믿고 나는 천국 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뭐죠? 뭐죠? 십자가에 달려 나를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이유가 그 사랑이 뭔지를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면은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뭔가 계획이 있다고 생각되지 않, 않으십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그 자리에서 옮겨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자리, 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리를 옮기셨다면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 사랑의 깊이를 깨닫고 또 우리의 존재의 목적을 깨닫는다면은 그 사람은 결혼에 임하는 자세도 같을 것입니다. 이 결혼의 목적이 있는 결혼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세상적인 돈을 생각하고 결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 어떻게 될까요? 목적이 돈입니다. 목적은 세상적인 것입니다. 그 세상적인 것은 언젠가 없어집니다. 돈도 있다 없어지고, 외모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젊은, 젊을 때 다 그렇죠. 다 예뻐 보이고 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저도 십오 년 전만 해도 저의 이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바뀝니다. 형제분들, 자매 외모 보지 마세요. 자매님들도 남자의 근육이랑 외모 보지 마세요. 그런 거 몇 년 후면은 다 쭈글쭈글해집니다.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지 제대로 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사람만이 내 배우자도 그런 똑같은 마음으로 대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배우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을 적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써놓고 한 열 가지 정도 한번 써보십시오. 그리고 순서를 매겨보십시오. 어느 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하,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인지. 키가 백팔십 이상 되어야 됩니까? 그게 일 번입니까? 십 번입니까? 돈이 많아야 됩니까? 그게 일 번입니까? 십 번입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순서가 계속 바뀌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또 믿음이 자라면서도 그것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까? 돈, 외모, 성격. 그런 거가 아예 뭐 없다면은 없는 것도 사실 힘들겠죠. 또 성경적인 기도 제목은 또 어떻, 어떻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내가 원하는 사람 그 기도 제목에 올라와 있습니까? 어떤 것이 먼저 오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상적인 것을 갖춘 사람을 가장 원한다면 그런 사람에게 끌릴 것입니다. 돈 많이 버는 배우자가 기도 제목 중에 제일 먼저 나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이 돈은 많이 벌지라도 가정보다 돈을 더 귀하게 생각하여서 가정을 돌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 많이 벌면서 가정에 충실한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하십니까? 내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만들어내는 존재하지도 않는 그 백마탄 왕, 그 배우자의 모습 때문에 결혼 못하고 싶으십니까?
결혼은 기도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리이고 준비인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항해를 나갈 때는 when you go out to the voyage, voyage 한 번 기도해라. 전쟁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해라. 그러나 결혼할 때는 세 번 기도하라. 하나님께 의뢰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밝히 분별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완전히 의지하고 맡기는 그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늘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셔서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주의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